평택시가 설 명절을 맞이하여 지난 3일 관내 군경기관을 위문했습니다. 이날 방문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시 관계자 등 10여 명이 함께해 관내 6개 기관을 방문해 각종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소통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새해에도 변함없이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위해 각 기관이 함께 협력해야 한다며 시에서도 언제나 현장의 목소리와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날 위문은 진위 119 안전센터, 서탄 119 안전센터, 송탄 소방서, 공군작전사령부, 육군 169연대, 고덕 119 안전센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